안녕하세요. 저는 성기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K-스타트업 로펌의 대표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이야기를 먼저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학부를 카이스트를 나왔고요. 03학번이었고 카이스트를 졸업을 하고 법학전문대학원 1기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저 역시 공대생 시절에 여러분들과 비슷한 진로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학부를 졸업을 하고 과연 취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석박사, 대학원을 갈 것이냐, 아니면 뭐 유학을 갈 것이냐, 그리고 남자분들은 뭐 다 비슷한 고민을 하시겠지만 병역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됐었었고요. 현실적으로 그 과정에서 이제 공대를 졸업하고 엔지니어로 취직을 했을 때 내가 얼마나 주체적으로 몇 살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저의 생각은 내가 저들보다 훨씬 훌륭한 엔지니어가 될 자신이 없다면 그들을 돕는 변리사나 IP 전문 변호사가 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의 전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제가 로스쿨을 가서 법학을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점은 생각보다 법학이 수학과 닮아 있는 점이 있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굉장히 논리적인 학문이고요. 물론 수학은 어떤 한 가지의 결론이 보통은 도출이 되지만 법학은 사회적인 학문이다 보니까 다양한 결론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법 이론 속에 현실 속에서의 어떤 사실관계를 대입했을 때 그걸로 결론이 도출되는 그 과정이 굉장히 논리적이어야 하고, 그런 부분이 수학이라는 학문과 굉장히 닮아 있다라는 점을 느꼈기 때문에 생각보다 공대생들, 그러니까 이과 학생들이 로스쿨에 가거나 이제 법학을 공부하셨을 때 뭐 물론 초반에는 어려움을 겪으시겠지만 그 어려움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물론 로스쿨에 가면 내가 아무리 법학을 공부를 했든 아니면 공대에서 내가 아무리 학점이 좋았든 3년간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될 거고요. 피폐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결국에는 한국의 로스쿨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로스쿨을 졸업을 했고요. 12년도에 졸업을 했고 한국 변호사가 됐습니다. 저는 빅펌에 가지 못했습니다. 로스쿨을 졸업할 당시 1년차 변호사 때는 굉장히 좀 열등감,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전화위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서 결국에는 빨리 저의 커리어를 로펌이 아니라 in-house 사내 변호사로 진로를 변경을 하게 됩니다. 이때 느꼈던 점이 뭐냐면 한국 변호사 자격증의 한계였어요. 국제거래를 하게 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한국 변호사 자격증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 명확하게 보였고, 그러면 국제거래에서 통용되는 준거법은 아무래도 미국 법이다 보니까 미국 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겠다, 미국 법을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법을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미국 변호사가 결국엔 됐습니다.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미국 변호사로서 미국에 가게 됩니다. 일단 미국 변호사가 되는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한국에서 3년간 로스쿨에 쓰는 비용보다도 미국에서 1년 로스쿨 학비가 더 비쌀 정도로 미국 로스쿨의 그 비용적인 부담이 큽니다. 근데 운이 좋게도 한국 변호사 자격증이 있으면 미국 로스쿨을 가지 않고도 미국 변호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크게 두 가지 주가 있습니다. 한 군데는 일리노이고요. 다른 한 군데는 캘리포니아입니다. 저는 이제 캘리포니아 변호사 시험을 보게 됐고 캘리포니아 변호사 자격까지 이제 취득을 했습니다. 자격까지 취득을 했으니까 미국에 바로 취업을 하든 아니면 미국에 가서 실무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미국 로스쿨을 다시 가게 됩니다. 로스쿨 과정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드리면 한국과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흔히 로스쿨 과정이라고 알고 있는 그 3년짜리 과정은 JD라고 부릅니다. 한국에서는 법학 전문 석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와 별개의 과정으로 LLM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이 LLM 과정이라는 것은 기간이 1년으로 짧아요. 이 LLM을 가시는 분들의 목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일단 입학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외 외국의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혹은 외국에서 법학을 이미 전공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미국 로스쿨에 와서 일반적인 법학이 아니라 전문화된 법학 과정을 공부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LLM 과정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이미 기본적인 법학에 대한 소양을 가지고 있고 거기서 조금 더 관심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진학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변호사로서 커리어가 있고 백그라운드 지식이 있다면 내가 조금 더 심화된 공부를 하고 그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미국에서 취업을 하겠다라고 하셨을 때는 이 LLM 과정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미국의 LLM 과정을 다시 진학을 하게 됐고요. 1년 동안 IP와 관련된 특성화 교육을 받고 졸업을 하게 됩니다. 저는 스타트업의 전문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어요. 신규로 이제 설립된 기업들이잖아요. 그래서 회사를 설립하는 부분이 가장 이제 첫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를 설립한 이후에 구조화를 시키는 거, 이사회를 만들고요. 임원진을 뽑고 발행할 주식수를 결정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다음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founder라고 하는 이 그 공동 창업자들 간의 지분 관계에 대해서도 자문을 하게 되고요. 스타트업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투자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투자, 파이낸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받는다는 얘기는 돈을 받고 지분을 파는 거기 때문에 증권법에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그 증권법에 대한 자문, 그리고 뭐 intellectual property, 그러니까 지식재산을 보호하는 부분, 그게 테크 기업은 특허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컨텐츠 기업들은 copyright이 될 수도 있겠고요. 트레이드마크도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아주 다양한 분야의 비즈니스 contract을 전반적으로 검토를 하고 자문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